네, 안녕하세요. 강산입니다. 여기는 전남 화순군 청풍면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우측에 있는 논이에요. 면적은 삼천칠백칠십이 제곱, 구면적으로는 천백사십일 평입니다. 여기 보이는 이 땅하고 총 세 필지예요. 지목은 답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매매 가격은 자막으로 나와 있고요. 특징 몇 가지 말씀드릴 거예요. 지금 논인데 계획관리지역이다. 이 가장 큰 메리트 같습니다. 어, 여기가 지방이기 때문에 어, 계획관리지역은 건축 가능한 거 아시잖아요. 보통 이 지역이 농업진흥구역이 한 땅값이 예전 면적 십이만 원, 십삼만 원 해요. 근데 여기 계획관리지역이 한 십오만 원이면은 상당히 좀 괜찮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앞에 그 맑은 개천이 있어요. 어, 건축을 하신다면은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땅은 우측벽, 어, 우측 쪽, 우측편 땅이 이제 저 물건지고요. 그리고 뒤쪽, 뒤쪽 땅은 지금 보이시는 전체가 어, 물건지입니다. 면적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정말 다양하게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한 두세 분이 들어오셔가지고 집 지어도 되고, <clears throat> 어, 그리고 바로 뒤쪽은 야산이기 때문에 집이 없죠. 마을하고 살짝 떨어져 있기 때문에 조용하고 앞에는 이 차선 도로와 맑은 계곡물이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. 그리고 화순읍 내에서 한 십오 분, 이십 분 좀 안 걸릴 겁니다. 교통이 상당히 편리한 곳입니다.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토지가 쉽게 말하면 대지를 사시면은 가격이 한 이십오, 삼십 정도 되거든요. 삼 점 삼 제곱당. 여기는 한 십오만 원이면은, 어, 지목 변경, 어, 금액을 치르더라도 여기가 더 싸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, 정리를 하겠습니다. 여기는 전남 화순군 청풍면이고요. 아, 면적은 삼천칠백칠십이 제곱, 구면적으로는 천백사십일 평입니다. 바로 앞에 맑은 하천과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고, 어, 지목은 답이지만은 용도지역이 계획, 계획관리지역인 다용도 토지입니다. 앞에 보시면 다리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되게 예뻐요. 요, 요, 이 도로를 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. 다리하고 만든 지가 상당히 관리 상태도 좋습니다. 화순 쪽에 주택부지나 아니면 주말 농장 찾-, 찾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강산이었습니다.